안녕하세요. 아트중기 치치아빠입니다. 오늘도 굴취 작업. 오늘은 소나무네요. 경사도 좀 있고 소나무 한 삼십 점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아, 땅빨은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아, 뿌리 돌림만 잘 해주면 제가 이렇게 쓱쓱 쓸어주지 않습니까? 그러면 웬만한 뿌리는 다 잘라집니다. 싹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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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 이런 식으로요. 네, 다 잘라드릴게요. 쓱쓱 쓱쓱 쓱쓱. 아, 이거 분이 너무 작으면 안 되는데? 아니, 뿌리 돌림을 분 크기보다, 원래 분 사이즈보다 너무 작게, 어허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네? 아, 어, 뒤쪽은 아까 자른 것 같은데 여기는 한번 찔러볼까요? 으쌰 으쌰 으쌰. 어, 좀 안 잘리겠네. 아니, 뿌리 돌림을 너무 작게 하신 것 같은데 이거 분 크기가 상당히 클 텐데. 아하, 모르겠습니다. 일단 저는 샥. 자, 톱니퍼였죠? 좀 전에 톱니퍼를 넣고 다시 바가지를 차고 뿌리 돌림만 잘 해주면 분 크기가 이제 크기에 맞게 제가 이제 잘라서 파면 되니까. 자, 어이구, 뒤에 계신 분들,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기존에 하던 이제 업체가 아니라 다른 업체인데요. 이번에 잘하면 계속 써주지 않을까 싶네요. <laughs> 뿌리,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저분 그 뭐야, 뿌리 돌림을 너무 작게 하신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, 왜냐면 이 나무가 꽤 큰 거거든요, 밑에 목대가. 근데 어, 파묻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작게 분을 따면, 예, 뭐 하긴 개인이 옮겨 심는 거니까 큰 상관은 없지만, 그래도 아이고, 경사가 심해서 여러분들 이 그 뭐야 보이는 어, 화면상에 예, 좀 앞부분이 안 보일 거예요. 으쌰. 어.
이걸 요렇게 얼마나 분을 작게, 아니 크게 해달라는 건지 사인도 안 주시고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되나? 원래 뿌리 돌림 한 거보다 훨씬 더 크게 제가 지금 파고 있거든요. 분이 털려서 이게 흙이 이제 좀 뭐랄까, 아, 좀 좋아요. 너무 좋은데 좀 마사 느낌이라서 분이 털립니다. 그럴 경우에는 너무 바짝 파주면 어, 나무가 쓰러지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한 뼘 정도, 한 십 전, 뿌리 돌림 한 거보다 십 전 정도 조금 여유 있게 파주시는 게 좋겠죠? 자, 여기는 충남 부여입니다. 부여. 여기서 제가 한 내일까지 이게 글쎄요, 내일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까지 여기 하고 그 다음 또 다른 데로 이동을 하신다는데, 오이샤, 여기 반장님은 엊그제 그 식재 작업을, 어, 제가 했던 작업을 했던 그 반장님이세요. 아, 착하신 반장님. <laughs> 정말 착하신 반장님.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한쪽은 어지간히 됐고요. 자, 반대쪽 이동! 앉은 자리에서 하고 싶은데 나무가 좀 커요. 그럼 조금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란딴. 으쌰 으쌰. 이게 칼 이제 톱 톱니퍼로 안 잘랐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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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 번 정도 한 다음에 뿌리가 나온다 잽싸게 빼가지고 앞잡이 하시는 분이 곡괭이질 할 수 있게끔 해주 이제 하는 게 요령인데, 지금은 뿌리를 어느 정도 잘랐잖아요. 그러니까 푹푹 파서 파다가 혹시라도 뿌리가 걸려가지고 분이 털릴 것 같다 그럼 그때 살짝 바가지 빼주면 됩니다. 으쌰. 자, 요것 요건 분이 좀 큰데 이거 제가 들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아, 이게 지금 앞쪽에 보이는 이 경사 보이시나요? 이게 글쎄요, 한 몇 도가 나올까? 한 사십 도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어, 아까 옆쪽에 서가지고 하느라고 좀 허리가 좀 아팠는데, 이런 경사지에서 작업을 이제 하시는, 이거보다 좀 더 더 센, 뭐 예를 들면 산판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저희도 마찬가지죠. 이제 굴취, 산에서 굴취 하시는 분들 이제 조심하시는 게 이제 안전벨트를 꼭, 어, 하시고 너무 서두르면 절대 안 됩니다. 자부작 자부작 최대한 안전하게 하셔야지 됩니다. 서두르면 사고 나요. 원장님 옮겨주세요.
자, 보이자. 본격적으로 날씨가 이제 따뜻해진 것 같은데 일이 좀 많이 돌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삼월달 들어서 작년 대비 제 기준으로 많이 못했어요. 애매합니다. 좀 있을 때는 확 도는 것 같은데, 근데 얌일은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언제 어떻게 일이, 응? 어떻게 터질지도 모르고 없을지도 모르고, 그러니까 일 있을 때는 아니가 또 하고 무조건 출동해야 되겠죠. <laughs> 감사합니다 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키만 주십시오. 자, 어휴, 여기 지금 앉아있는 여기는 이제 밑에 길이 있어가지고 다행이에요. 저 아까 위에서부터는 아, 간만에 진짜 또 경사지에서 아주 그냥 샤부작 샤부작 길 만들면서 하면 되겠지만, 아, 이게 아시다시피 고무트랙 아닙니까? 그러면 나무 뿌리부터 뭐 트랙 빠지고 막 이러니까 최대한 트랙 빠지지 않게끔 조심조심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죠. 좌우 다 살피면서. 어우샤, 이 정도로 해놓고 일단 나무가 쓰러지면 안 되니까 이제 묶어야 돼요. 끈으로. 더 많이 파면 나무가 쓰러질 수가 있어요. 끈으로, 로프로 일단 어느 정도 고정을 해놓고 여기 좀 파달라고 하면 그때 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자, 저 위에서부터 쭉 올라가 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어, 지그재그로 있, 있는 이제 닿는 그런 나무들은 전부 다 좀 파주고 내려온 겁니다. 자, 이쪽으로 또 이동해서 또 올라가야 되겠죠, 산을. 아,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